누군가 거기다 댓글 써놨어.
네.
뭐 누군가 어디서 배우고 왔대.
네.
근데 네가 누르는 거는 몇 분 몇 초에 누르는 건 이 트레이닝 방법이라는 거야. 그냥 이 부분에서 넌 다르고, 근데 네 말이 틀렸다고 생각 안 하고 발전적인 논의를 너랑 하고 싶다 막 이런 얘기하는 거야.
네. 아, 네.
난 그런 글을 볼 때마다 미치겠어. 미치겠어. 그 이론을 대상으로 해서 지금 현- 일어나는 현상을 분석하는 거잖아. 사실은 현상이 있고 그 현상을 데이터화 시킨 거예요. 어? 그럼 내가 누르는 방식이 책에 나와 있는 어떤 방식이라고 얘기하겠지? 나는 그 관심이 없다니까. 근데 그런 게 과학적인 연구 방법이라고 얘기하거든요? 내가 그게 왜 의미 없는지 말해줄게. 동물 실험 봐봐요. 뭐 파블로프 개 이런 건 똑같아. 개를 가다 놓죠. 가다놔. 개장에 가다 놓지. 그 다음에 종 울리고 먹이 주고 해서 데이터화 시키지. 아니면 clicker도 마찬가지. 쥐 가둬놓지, 상자깡 안에. 왼발 눌렀어. 이게 과학적 실험이잖아. 객관성. 어? 객관성. 관찰 가능성. <laughs> 이거는 얘기했죠. 근데 왼쪽 누르면 전기자극 줘버리네. 엑 하네. 오른쪽 누르면 먹이 나오네. 그럼 그걸 데이터 시킨단 말이야. 그래서 유쾌한 자극, 불쾌한 자극, 개가 반, 행동하면 반응한다. 동물이 반응한다. 이렇게 얘기하죠. 내 의미 없다. 왜 의미 없는지 말해줄게요. 거기엔 관계가 없습니다. 거기엔 관계가 없어. 그 쥐든 개든 관계가 없어요. 그걸 다 배제시키고 상자깡 안에서 시작한다고. 그러니까 개의 심리상, 아니 쥐든 개든 그 심리상태 똑같겠죠? 동일한 조건이잖아. 근데 실제 애견 생활에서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개의 심리상태는 나와의 관계 안에서 이루어져요. 상황의 관계 안에서 이루어진다고. 그리고 그건 시시각각 변해가요. 그걸 컨트롤하는 게 조르바 트레이닝인 거예요. clicker를 눌렀다? 똑같아? clicker를 누르는 게 똑같아? 두 번 누르면 어쩌고 세 번 누르면 어떻게? 다르죠? 가치, 외부적 자극의 가치가 동일하다고 지금 그렇게 논의를 하고 과학적 접근하고 그렇게 하는 거잖아. 데이터 시킨다는 게 객관성이 있다는 거잖아. 가치가. 근데 보세요. 어, 조로한테 밥을 줬어? 밥을 줬어. 이만큼 줬더니 이만큼 먹고 남겼어. 엎어져 자고 있어. 방금 먹고 남겼는데 그만 먹으려고 그래. 그때 내가 옳지 good boy 하고 먹을 걸 다시 주잖아요? 막 먹어요. 이 외부적 자극의 가치가 변해버린다고. 그렇잖아요. 그게 중요한 거야. 불쾌한 자극도 마찬가지예요. 불쾌한 자극도. 예를 들어서 이런 거지. 로트와일러, 불쾌한 자극의 객관성이 있느냐. 로트와일러가, 로트와일러가 우리 집 교육하는 게 그 이칼라로 전기 자극을 준단 말이야. 칠을 줬어요. 칠을 주면 이렇게 해. 너 하고 칠을 주면 이렇게 해. 이 정도 애란 말이야. 그리고 어? 주인을 봐. 칠을 줬단 말이야. 근데 로트와일러가 저 큰 개가 막 짖네? 하고 붙었어. 파이팅 하네. 막 잡아당겼네? 백이십을 줬어요. 느끼지도 못해요. 느끼지도 못해요. 외부적 자극의 객관성이 없다는 거야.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뭔 말인지 알아요? 나와의 관계 안에, 관계, 그 순간의 관계 맺음 안에서 심리 상태가 변하고, 그래서 외부적 자극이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과학적 연구 성과를 보세요. 그리고 뭐 clicker 트레이닝, 뭐 스키너도 뭔 이론을 다 봐봐. 데이터 시킨 거 봐봐. 이러면 이렇게 된다고 정리를 잘했죠?
거기에는 관계가 없잖아. 상자깡 안에 넣고 실험했잖아. 개를 고정된 상태로 계속 실험을 했잖아. 그게 무슨 의미가 있냐는 거야. 실제 생활에서. 예를 들어 뭐 어쩌고저쩌고 하잖아요. 클리커 때려. 클리커 때려. 아니면 먹이 줘. 내가 에이 너! 개를 멈췄어요. 반응할까요? 마음을 멈춰버렸어 내가. 반응하냐고 클리커 소리에. 못해요. 관계가 변수지.
그러니까 이런 말 있잖아요. 그 지도랑 지형이랑 틀리면 뭐가 잘못된 거냐 하면
응. 응. 지도랑 지형이랑 틀리면 지도가 잘못된 거지.
지도를
내 말의 핵심을 딱 알아들었어. 니들도 좀 알아들어라. <laughs> 니들도 좀 알아들어. 그렇지. 근데 사람들은 이게 추론을 하고 인간이 추론의 세계에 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그 추론이 권위를 갖잖아. 그 지도를 갖고 가는 거야. 옛날에 내가 도보여행 갔어요. 해남 땅끝에서 저기 삼팔선 걸어갔단 말이야. 혼자서 걸어갔어요. 논문 쓰고 이제 그땐 철학 전공했어요. 논문 쓰고 아 씨, 심심하게 놀까? 그래가지고 올라갔단 말이야. 처음에는 내가 지도를 보고 올라갔어. 일주일. 그 다음 어떻게 했냐? 지도를 버렸어요. 그래 그냥 걸어갔어요. 어. 그래도 도착해요. <laughs> 그래도 도착해요. 내가 이걸 보고 가는 게 내 사고와 내 경험을 제한시키는 거야. 뭔 말인지 알죠? 어디까지 도착해야 되고. 내 경험이 줄어든다니까? 왜냐면은 오늘 안에 십 킬로미터를 걸어야 돼. 가야 돼. 그럼 내 경험이 주, 줄어들어. 거기까지 도착해야 되니까. 내 경험이 사라지. 나는 거기만 생각하고 그 목적지만 생각하는 거야. 그럼 왜 걷냐 내가 다리 아프게. 내가 보는 게 중요하고 그 순간순간 바람을 느껴야 되지. 실제 경험이 중요한 거야. 어, 아, 대화가 통한다. 대화가 통해. 우리 우리 연결돼 있어. <laughs> 들어오세요. 야, 이질성이 이질성이 있어야 된다고. 네. 하나, 뭐, no, no, 아웃. 오, 홉, 야, 유튜브에서 보면 니들 진짜 열심히 하는 애견대 학생들인 줄 알겠어. 이 추운데 막 이렇게 따라다니고, 에? 열정 엄청 넘치는 줄 알겠어. 창현이 맨날 라면 두 개 끓여 먹고 자는데.
옳지.
아버지 일어나시고, 일어나시고 나오니까.
오빠 일어나봐. 혜니. 옳지.
자, 뭉치도 하나 주시고,
뭉치. 옳지.
자, 혜니도 하나 주시고.
혜니.
야, 나올 때 있잖아. 저기 아버지 너무 멀리 있으면 조르바 못 뛴다. 뭔 말인지 알지?
좀 멀리 떨어지라는 거죠?
아니, 너무 멀리 떨어지면 조르바 점프를 못 한다고.
아, 네, 알겠습니다.
한 칠십 센티미터만 떨어져 있어.
네.
일 미터 나올 때는 칠십 센티미터만 떨어져 있으라고. 나와.